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지난 8월에 이북 오도민 그 주최로 그 통일 기도회를 모이게 됐는데, 그때 아마 저를 부르게 된 어른이 우리 오늘 축사해 주실 김현용 장로님이 소개한 것 같아서 제가 세금정에 있는 구기동 오도민 회관에 가서 제가 설교를 하게 됐는데, 그때 그 우리 김현용 장로님은 평안남도 도민회 회장이시고 2년 동안 금년 말까지 아마 계속 하실 것 같고, 그때 그 기도회를 회장으로 주관한 분이 오늘 강사로 오시는 지성호 지사님이 아주 젊은 분인데, 그때 취지를 제가 듣고 제가 가만히 생각할 때 통일을 위한 기도회를 많이 하는데, 제가 김영훈 원장님에게 말씀을 드려서 우리 세미나에서도 우리가 그 통일에 대해서 여러분 많이 유동적입니다. 지금은 정치계에서도 점점 우리 통일이 점점 좀 약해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이북의 김정은이가 이제 자기 체제를 유지하기 위해서 더 이상 우리를 뭐 통일한 얘기를 저쪽에서 얘기를 하니까 그걸 받아가지고 우리 분단을 고착화시키는 그런 면으로 돌아가게 되고, 또 일반적으로 6.25를 겪지 않은 신세대들은 통일이 무슨 소용이 있느냐, 우리 잘 먹고 잘 살면 되지, 이북에 관계없이 얘기를 하는 그 통계가 많이 나오게 되는데, 얼마 전에는 통일을 원한다는 말이 68.8%라고 발표하는 뉴스를 제가 보기도 됐지만은, 대체적으로 정치적으로나 정치인들이 또 어느 정치인들은 통일은 필요도 없고 남북 분단을 고착시키는 것처럼 하고 있는데, 이 사실을 놓고 저쪽에 북쪽에 고향을 두신 어른들, 우리 실향민들, 여기 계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또 특별히 자유를 찾아 탈북해서 오신 분들이 상당히 많은 수가 있는데, 그분들에게는 너무나 한서러운 얘기고 있을 수 없는 얘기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서 우리 법적으로도 얘기를 할 때 헌법에도 분명히 제3조에 우리가 한반도를 우리의 국토로 지정한 법도 있고 있는데, 그런 면에서 우리 김영훈 장로님에게 법적으로도 통일은 반드시 있어야 되고, 옛날에는 우리가 자나깨나 통일을 하고 꿈에도 소원은 통일이라고 노래까지 많이 불렀는데 지금은 점점 사라지고 학교에서나 모든 면으로 지나고 특별히 세대가 달라질수록 여러 가지 있으니까 이번 우리 세미나가 어디에서도 할 수 있겠지만은 우리 교회법 연구원에서도 이걸 하면 좋겠다 해가지고 오늘 하게 됐는데, 제가 이제 이 서론을 좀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지금 강사님이 지금 국정감사 중이기 때문에 국회에 가서 아마 하고 와서 지금 바로 도착하면은 또 이분 때문에 우리가 시간을 오늘 우리가 변경시켰습니다. 원래는 자기가 1시부터 이제 우리가 1시 반부터 시작하면 그 앞쪽에 하고 3시 반이나 4시에는 가야 된다고 처음에 그렇게 연락을 받았는데 지금은 또 시간이 어떻게 달라져 지금 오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제 도착하면 이제 물어봐서 지금 더욱 넉넉하게 이제부터 뒤에 천천히 가도 되느냐 이렇게 물으면 제가 계속 할 것이고, 또 자기가 4시나 3시 반에 또 빨리 하고 가야 된다 그러면은 제가 이걸 중단하기 위해서 제가 서론을 이렇게 만드는 겁니다. 만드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오늘 설교를 저 나름대로도 제 원고도 길게 썼습니다. 설교지만은 제 나름대로 이 통일에 대해서 저는 실향민도 아니고 고향도 북쪽이 아니지만은 통일에 대한 얘기는 제가 군목 생활을 중년까지 했고 군대 생활 많이 했고 월남도 갔다 왔고 참전도 했고 여러 가지를 제가 경험한 그 결과로 이 통일에 대한 열망은 누구보다도 저도 마음속에 강하게 갖고 있기 때문에 제가 제 나름대로 준비를 많이 했습니다. 좀 원고도 한 7페이지 정도 지금 여러분의 그 안에 팜플렛 안에 들어와 있는데, 제가 우리나라 통일을 생각할 때 통일이 어떻게 이루어질 것인가. 물론 무력 통일은 우리가 원치 않습니다. 전쟁 원치 않고 자유통일을 이루어야 된다고 하는 생각을 가지다 저 나름대로 많이 생각을 하다가 저도 인문학적인 입장에서 오늘 이 본문이 있는 시편 137편을 두고 저는 음악을 전공한 사람도 아니고 음악에 대해서 오페라에 대해서 깊이 있는 사람도 아니지만은 제가 연결시켜 가지고 저도 좋아하기 때문에 이탈리아가 어떻게 통일을 이루었는가, 아주 드라마틱한 얘기를 제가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 이탈리아가 여러분 지금 볼 때 우리가 다른 나라는 몰라도 많이 알고 있지만은 이탈리아 역시 여러분 1860년도에 통일을 이루어냅니다. 1860년도에 이탈리아가 통일을 이루기 전에 남쪽 나폴리나 시실리 섬을 비롯한 데는 스페인의 속국이었습니다. 스페인이 지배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탈리아 중간에 있는 지역이 로마입니다. 로마를 중심으로 해서는 교황청이 주장하고 있었습니다. 옛날 교황청의 교황이라고 하는 것은 일반 종교만이 아니라 모든 것을 주장하는 여러분 무서운 교황의 집권 세력이 굉장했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밀라노를 비롯한 베네치아 북쪽은 그러니까 오스트리아 합스부르크, 그때는 오스트리아가 지배하고 있었습니다. 그 오스트리아 북쪽 지역에 있는 서북쪽에 조그마한, 내가 조금 이제 원고에서 나와서 나중에도 제가 설명을 하겠지만은 그 조그만 지역만 이태리 왕이 조그만 지역만 주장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혁명도 했습니다. 통일을 얻기 위해서 대항을 하다가 오스트리아 제국의 굉장히 힘에 의해서 또 실패하게 되고 몇 차례 실패하게 됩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소개하려고 하는 구체적인 얘기는 음악적인 얘기입니다. 음악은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는 오페라에 대한 얘기를 제가 할 것입니다. 인문학적인 면으로 많이 다루는 얘기들인데 오늘 여기에 대한 얘기를 좀 구체적으로 하는데, 이태리가 통일을 얻게 된 것은 한마디로 말하면은 오페라 하면은 이태리입니다.
여러분, 오페라가 1500년도부터 오페라가 나오게 돼서 1800년을 전후로 해가지고 오페라가 온 세계에 이름을 날리게 되는데, 그때 이 이태리의 세계적인 오페라 작곡가가 조세페 베르디입니다. 저는 오늘 이 베르디가 이태리의 통일을 이루어내는데 아주, 그는 굉장히 그 당시에 88세를 삽니다. 1813년도에 태어나가지고 1901년도에 이제 별세하게 되는데, 이 베르디가 성격도 조용하고 매우 가난한 집에서 태어나가지고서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고비고비를 넘겨서 그 가난한 여관집의 아들로 태어나가지고 참 나갈 수 없는 그 앞길이 열리지 않은 사람인데, 이 베르디의 성공이 결국에는 나중에 이태리의 통일을 가져오는 아주 촉진제 역할을 하게 되고, 오늘날도 이태리에 나중에 오늘 이 시편 131편을 가지고서 이 베르디가 작곡한 소위 나부코라는 작품이 있습니다. 나부코는 초기에, 베르디가 초기에 만든 오페라 곡목인데, 이 나부코가 뭐냐면은 우리 구약에 나오는 느부갓네살을 줄여가지고 이태리 말로 나부코 도노조로, 그래서 도노조로를 뺀 앞자만 빼가지고 나부코가 이 베르디의 느부갓네살에 대한 오페라의 제목입니다. 이 베르디가 이 나부코를 발표하고 난 다음에 성공을 하게 됩니다. 오페라의 작곡으로도 대성공을 해서 돈도 많이 벌게 되고 많이 해서 밀라노에서만 한마디로 말하면 57회 공연을 할 정도로 굉장히 유명한 오페라가 되었고, 요 스토리가 그가 만든 제4막 2장까지 되어 있는데 1막과 2막에서 이 나부코, 그러니까 느부갓네살에 대한 이 성경을 주제로 한 오페라입니다. 그런데 이 성공으로 인해 가지고 결국에 유명한 오페라 작곡가가 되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가 이 3막 2장에 나오는 유명한 합창이 하나 있는데, 이 합창이 이태리의 통일을 가져오는 motivation이 되고, 결국에 이 합창은 이태리의 오늘날도 제2 애국가로 불려지게 되고, 심지어는 여러분 인문학적인 면에서 컴퓨터에 들어가서 인터넷에 찍어보게 되면은, 나부코 하게 되면은 히브리인들의 합창이라는 노래가 나옵니다. 그 노래 가사가 오늘 137편입니다. 137편을 가지고서 그 노래대로 나온 것은 제가 이제 오늘 원고에도 나오는데 뒤에 있는 가사가 그대로입니다. 그게 뭐냐면은 가라 상념이요, 영어로는 thought로 되어 있는데 그리움입니다. 가라 그리움이요. 어떤 데는 가라 마음이요, 이렇게 되어 있어서 금빛 날개를 타고, 그러니까 고향 팔레스틴 땅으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자는 히브리인들의 메소포타미아 강가에서 슬프게 애달프게 부르는 그 노래를 작곡한 베르디의 노래를 두고서 그때 오스트리아 지배를 받고 있는 서러움에 갇혀가지고 식민지 생활을 하고 있는 이태리 국민들이 몇 차례 걸쳐서 통일을 위해서 저항을 하다가 당시에 로마, 오스트리아 그 유명한 장군들에 의해서 제압당하고 실패하고 난 다음에 결국에 1860년, 그러니까 베르디가 이 나부코 작품을 발표한 것이 1853년도이니까 그때 부흥을 일으켜 가지고서 나중에 나오는 베르디라고 하는 B-E-R-D, R-I-D, 베르디라는 암호를 온 국민들이 돌아가면서 얘기를 해가지고, 그 얘기도 제가 강사가 도착해서 잘 연결이 되면은 어떻게 하든지 제가 이 강의를 하려고, 제가 오늘은 설교 스타일이 좀 다릅니다. 이 강의 저도 하는 식으로 제가 준비한 것을 좀 발표함으로 하나님께서 이태리라고 하는 이탈리아가 통일을 1860년도에 이뤄가지고 오늘날의 이탈리아가 된 겁니다. 이탈리아는 오페라 하면은 베르디입니다. 베르디 하게 되면은 그의 작품이 라트라비아타, 거기에 나오는 여러분 유명한 합창곡들을 여러분들이 잘 알 것입니다. 그러니까 리골레토라고 하는 작품에는 여자의 마음은 갈대와처럼 부르는 그 노래가 리골레토에서 나온 것이고, 일트로바토레토에서 나온 작품이 대장간의 합창이 나온 유명한 노래가 있고, 라트라비아타가 유명한 여러분의 춘이라는 작품으로서 동백꽃 아가씨라는 말로 우리나라에 소개되어 있는데 유명한 베르디의 작품인데, 거기에서 나온 얘기가 뭐냐면은 여러분 오페라 가수들이 날마다 부르는 축배의 노래는 라트라비아타에서 나오는 얘기입니다. 그것은 뭐냐면은 파리에서 사교계에 있는 어느 화류계 여성이 자기 어떤 청년이 사모해가지고 사귀어가지고 같이 연애하는 사랑하는 얘기들을 만들어서 엮어내는 사교계에 있는 얘기들에 나오는 유명한 합창들이 있는데 유명한 오페라 작품들입니다. 이와 같이 한데 그 중에서도 베르디뿐만 아니라 또 생상스라고 하는 사람이 삼손과 데릴라라는 오페라를 작곡했지만은 만들었지만은 이 성경을 주제로 한 오페라가 그 둘 외에 별로 없습니다. 또 감히 성경을 가지고 만들지 못하는데 베르디는 이 나부코라고 하는 이 오페라를 작곡함으로 해서 개인도 성공했지만은 유명한 이 오페라 작곡가가 되고, 그 이후부터 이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이 베르디가 아주 어려웠습니다. 예를 들면은 어려운 가난한 집에 여관집에 아들로 태어나서 가난한 집이었는데 그 집에 그 지역을 관장하는 어느 술을 배달하는 어떤 그 유명한 분이 있어가지고 그분의 도움을 받아가지고서 밀라노로 진출을 하게 되고, 밀라노에 가서 유명한 밀라노 음악학원에 이제 그 소개하는 그 사람이 안내를 해가지고 거기에서 성공을 하게 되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자기를 소개해 주었던 그 유명한 그 유지, 그 술을 전달하는 그분에 의해서 같이 장성하게 되는데, 그 집에 딸하고 이제 만나서 이제 결혼을 하게, 대릴사위처럼 그 자기 사위를 키우기 위해서 하게 됐는데, 그러다가 그때가 벌써 17살, 18살 될 때 결혼해 1813년도에 태어났으니까, 그러다가 결국에는 그 후에 어려운 일이 닥쳤는데, 성공하기 전에 자기의 그 아내와 첫 딸이 있고 아들이 있는데, 딸이 1년 만에 전염병에 의해서 죽습니다. 상처를 받고 또 1년 후에 아들마저 죽습니다. 그리고 또 2년 후에는 자기 아내까지 죽습니다. 그래가지고 실의에 빠져 있을 때 이 밀라노의 스칼라 극장하고의 계약에 의해서 어쩔 수 없이 자살까지 생각하다가 나부코라는 작품을 만들어서 성경을 주제로 한 느부갓네살입니다. 나부코라는 말은 느부갓네살에 대한 이 오페라를 작곡함으로 인해 가지고 대성공을 해서 앞길이 열려져 가지고서 88세까지 살게 되고 그가 이제 성공을 하는 그런 작품들인데, 자, 이제 지금 시간이 요 정도 됐는데, 시간이 됐는데 지금 올 시간이 됐는데도 안 오니까 제가 이제 이 원고를 읽으면서 지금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원고대로 저도 합니다. 앞에 보면은 우리나라는 1945년 일제로부터 해방되었습니다. 그러다가 1948년도에 정부 수립이 되었습니다. 그 48년도, 45년도에서 48년도 정부 수립이 되기 전 그 몇 년 사이에 우리는 굉장히 갈등을, 많은 분열과 어려운 일이 많았습니다. 그건 왜 그러냐?
남쪽에는 결국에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를 주장하는 당시 이승만 그때 대통령을 비롯한 이분들의 활동, 그리고 북쪽에는 공산주의 사상으로 갈등을 일으키는 분열이 있어서 몇 년 동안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여기에서 정치인들은 일부에는 임시정부로부터 시작한다고 하는 그런 문제가 있으니까 거기에는 제가 더 깊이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그러다가 바로 1950년도에 6.25 사변 한국전쟁이 발발하게 됩니다. 우리는 공산 침략을 받고 3년 동안 전쟁의 아픔을 겪으며 그로 인해 많은 이산 가족이 생겨났고, 그때에 우리의 힘이 아니라 미국을 비롯한 유엔 16개국들이 참전함으로 급기야 휴전으로 끝나 있는 상태가 오늘 우리의 현재 상황입니다. 그로부터 지금 70년이 지금 흘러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38선이 남북을 걷는 경계지로 생각하지만은 38선이 아니라 휴전선입니다. 지금도 휴전선에 의해서 동쪽 강원도를 비롯한 곳에는 고성을 비롯한 금강산 인접한 곳까지 쑥 올라가 있습니다. 그런 산악지대입니다. 서쪽은 어떻게 생각하면 상당히 오히려 남쪽으로 기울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저는 군목으로 서부전선을 지키는 1군단 군종참모를 마지막으로 제가 마치게 되는데, 1군단 군종참모 시절 이 서쪽 지역은 동쪽이나 중부 지역은 대개 3개 사단이 한 군단을 이루고 있는데, 서쪽은 중요하기 때문에 오히려 서쪽에는 1군단 지역은 1사단, 9사단, 25사단, 그리고 34단 4개 사단이 지킬 정도로 서쪽이 중요해서 서쪽은 강화도부터 어떻게 생각하면 임진강, 어떻게 생각하면은 굉장히 남쪽으로 많이 내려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쪽으로 생각하면은 서부전선에서 서울은 불과 40km 내지 60km이면은 북한에 다다르는 북한 땅이 되고 있는 사실입니다. 자, 남북으로 갈라진 얘기를 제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 그러면 히브리인들은 어떠냐? 히브리인들, 이스라엘을 지금 얘기하는 겁니다. 히브리인들의 역사를 성경 말씀을 따라 저는 지금부터는 설교식으로 성경 말씀과 견주어서 들어가는 겁니다. 이스라엘의 얘기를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스라엘 나라 역사, 우리가 남북으로 갈라진 역사를 잠깐 말씀드렸는데, 이스라엘 역사 역시 다윗 왕과 그의 아들 솔로몬이 통치할 때는 통일된 하나의 나라였습니다. 통일 국가였습니다. 그러나 솔로몬 왕 이후 그들도 남과 북으로 나눠지게 됩니다. 남쪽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유다입니다. 북쪽은 이스라엘입니다. 이렇게 분열된 것입니다. 자, 우리가 성경을 요약해 봅니다. 성경도 창세기와 이스라엘 열왕기 말씀을 이제 요약을 하겠는데, 자, 이 시간 우리가 우리의 통일 얘기를 하기 위해서 이스라엘은 어떻게 했느냐, 어땠느냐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천지창조, 창세기 1장 시작하면은 창조에 대한 얘기입니다. 천지 창조에 대한 얘기입니다. 바로 인류 타락이 오게 됩니다. 그리고 노아 홍수의 심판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리고 일어난 것이 바벨탑 사건입니다. 그리고 바벨탑 사건 이후에 족장시대가 이루어지는데, 소위 우리가 말하는 하나님이 선택한 아브라함, 이삭, 야곱의 시대를 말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요셉을 통해서 야곱이 애굽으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애굽에서 히브리인들이 수가 많아지는 역사가 있게 되는데, 이로 인해서 애굽은 이스라엘을 노예로 씁니다. 노예로부터 출애굽, 애굽에서 나오는 얘기가 엑소더스, 출애굽 역사입니다. 출애굽 역사는 우리가 말하면 주로 모세와 여호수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호수아까지 세상을 떠나고 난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사시대를 맞게 됩니다. 400년 내지 450년 긴 세월 동안 사사들을 여러분이 잘 아실 것입니다. 사사시대가 지나고 난 다음에 이스라엘 나라는 건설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나라를 건설하니까 사울왕, 다윗왕, 솔로몬 왕까지를 얘기합니다.
그 솔로몬 이후에 이스라엘은 남과 북으로 나눠지게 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남쪽은 유다이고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은 유다 왕이 되었다고 제가 성경 열왕기상 14장을 여기 인용해 놓았고, 북이스라엘은 온 이스라엘이 여로보암이라는 왕을 세워서 남쪽 르호보암과 북쪽 여로보암이 각각 왕이 되므로 남과 북으로 나눠지게 됩니다. 우리 지성호 지사님 감사한데 지금 이제 좀 늦게 오셨지만은 이제 다시 국회로 가셔야 됩니까?
예, 4시에.
끝나 4시. 그러면 지금 이제 제가 여기서 중단하고 지금 시간이 급하니까 다시 그 뒤에 제가 하기로 하고 이해.